네, 위로 가는 거야?
안녕하세요.
이미 골랐지만 메뉴를 한번 보고.
오늘은 유진이랑 간단하게 아점을 먹기로 했어요.
어, 세트도 있네. 아니야, 근데 그 볶음밥이어서.
너랑 봐봐, 여기.
어, 여기 뭐 있네?
지정 스페셜.
와, 맛있겠다.
원지야, 원지.
<laughs>
응.
저는 볶음 쌀국수를 시켰고
근데 재밌었겠다.
재밌었어, 진짜로.
유진이는 소고기 쌀국수를 시켰어요.
근데, 근데 또 그렇게 새로운 사람 만나는 상황이고 그러면 나는 또 그렇게 안 했을 것 같기도 한데 모르겠다.
응.
Thank you. 여기다 여기다.
밥을 먹고 나와서 손이 조금 건조해가지고 바로 앞에 있는 올리브영에 왔어요.
올리브영 되게 좋아졌다.
그니까.
이런 것도 있고. 거의, 거의 데이트하기 전에 여기 와도 되겠는데?
왔는데 좀 신기한 게 있더라고요. 이렇게 고데기를 써볼 수 있습니다.
데이트하기 전에?
어, 소개팅 하기 전에. 이런 거.
아, 그치. 소개팅하기 전에 필수 코스.
어. 그래서 고데기하고 핸드크림 바르면 돼.
향수 뿌리고.
소개팅 전에 올리브영 와가지고 단장하고 가면은 딱이겠더라고요.
뭔데? 뭐, 뭔 차이야? 몰라. 어, 보여줘.
여기가 물결이 너무. 이거 봐봐. 이렇게 하고 삼 초 기다리고 세면
뷰티 유튜버들 같죠?
자고 일어난 듯한 머리. 자고 일어난, 자고 바로 나오는 거 연출할 수 있어.
소개팅 갈 때 이거는 금지.
<laughs> 이건 괜찮은 거야, 이거는?
저는 약간 고데기 똥손인데 유진이는 되게 잘 말더라고요.
소개팅 금지.
머리카락이 좀 달라서 그런가?
과연 소개팅 금지템일지.
열, 일단 열을, 열 체크.
<laughs> 더글로리 아니야?
열 체크, 열 체크 좀 해줄래?
<laughs>
이렇게 하는 거 맞아?
몰라? 야, 뜨거워. 뜨거워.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해서, 이게 먹어서 이상할 것 같은데 누를게요. 이게 맞나?
해봐. 삼 초. 맞아?
어? 아, 약간, 약간, 어, 이거 보세요.
맞아?
이렇게. 어, 약간, 약간 보이나요, 이거?
어어어어. 어어어. 나는 왜, 나는 왜 이거야?
봐봐, 봐봐. 어, 여기, 여기 이렇게 할게. 어, 나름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laughs> 오, 오, 아.
이렇게, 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게 약간 이거를, 열을 약간 이렇게 식후대 이렇게 하면 돼.
오, 괜찮네.
그래. 근데 좀, 아, 아, 이런, 이런 식으로.
어때? 마음에 들어? 묶고 풀린 자국 같은데? <laughs>
네, 소개팅 가능?
불가능.
괜찮지 않아, 이 정도?
뒤에 사람들이 많이 지나다녔네요. 저희는 전혀 몰랐어요.
이거는 탈락이고, 그러면 이거는, 이거는 합격.
너, 너가 이상하게 하는 거지.
삼십이 밀리미터는 탈락이야. 아, 이거 해야겠다.
봐봐. 그, 내가 제가 고데기를 한 편이 한 거긴 한데, 내가 이거 했어.
응. 아, 진짜? 이거 어떡해?
어? 아, 이거구나.
되게 진지하게 놀죠, 저희? 재밌었어요.
이렇게?
어, 그렇게 하는 거야.
이거 약간 좀 그거 생각나는데? 홈쇼핑에서 고데기 막. <laughs> 뭔지 알지?
봐봐. 진짜 웃기게 될 것 같아.
지금 보니까 되게 자다가 바로 나온 사람 같은데
고데기 안 하는구나. 못 하는구나. 야, 너 얼굴 조심해라. 혜연이, 혜연이 된다, 혜연이.
이게 맞아? 야, 해봐, 해봐.
아니에요.
내가 하나 보여주겠습니다.
씻고 나온 거예요.
잡는다, 이거. 자, 이거를 일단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잡았지.
잡아. 어. 응.
잡고, 이렇게 잡아.
바깥으로? 어.
바깥으로 이렇게 돌려.
어, 어. 어.
돌리고, 이렇게 다 기다려.
아, 기다려야 돼?
하나, 둘, 셋 기다렸다가,
여기 참고로 유진이네 집 아니고 <laughs> 올리브영.
이렇게 잡고 있어. 이렇게, 이렇게 있어.
<laughs> 어, 어.
그거 빼볼게.
어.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 거야.
오, 나 해볼래, 나 해볼래. 여기를 잡고 여기 껴.
어, 아닌데?
아니야?
차라리 왼쪽을 먼저 해볼래?
반대로? 이렇게 껴. 껴, 꼈어?
아니야, 반대야.
반대라고?
어.
이렇게?
어, 어, 더 쇠가 너 얼굴을 보이게 해봐. 어, 그렇게 해서 잡고 잡아봐.
잡았어.
아, 그러니까 눌러.
눌렀어.
눌러서 이렇게 바깥쪽으로.
아, 어.
바깥쪽으로 돌아, 돌려, 돌려, 돌려.
돌려, 돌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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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럼 삼 초.
기다려.
따라라라. <laughs> 따라라라. 소개팅 가능?
불가능.
탈락. 불가능.
결국엔 다 소개팅 불가능.
음, 아까도 말했는데 저희는 여기 올리브영에 핸드크림 잠깐
<laughs>
음, 아, 웃기다.
바르러 온 거예요.
<clears throat> 뭐, 뭐 보고 있어? 탈모 있어?
아니, 아니.
그러고 저희는 원래 목적지인
가자, 일 층 내려가자.
고무시다.
커피를 마시러 가고 있었는데 또 예쁜 옷이 눈에 띄어가지고 잠깐만 보기로 했어요.
그니까. 아니, 핑크색이 되게 많아졌어. 유진이는 디저트를 먹으러 가자고 했는데 옷을 잠깐 보기로.
안녕하세요.
어, 이거 괜찮다.
그치?
응.
은근 비슷하다, 바지는.
<laughs> 그니까 우리 바지, 바지 취향은 비슷해.
예전에 빨간색 바지 유진이랑 같이 커플템으로 산 적 있거든요.
바지 취향 음, 좀 괜찮은데?
약간 바지 취향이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서로 바지 한 벌씩 입어보고 좀 구경을 하다가 드디어 카페에 왔습니다.
한 저녁 전에 갈 것 같은데?
유진이가 조카 빵을 사주겠다고 하더라고요.
조카들? 아니야, 어저께 용돈 많이 쥐어줬어. 오. <laughs> 와. 뭐 사지?
리아, 리아니까 사다 줘.
리아 리아니?
응.
리아 리아니는 뭘 좋아하려나?
이모 친구가 쏜다.
비싼 걸로 한번 봐야겠다. 눈에 띄네 어때? 눈에 띄네?
어, 괜찮네.
괜찮지? 이런 거 애들 안 먹어봤을 거 아니야.
아니, 이거 당근빵 귀엽구만. 이런 거 잘 포장해 이거.
당근빵? 저 안에 뭐 들어있는 거야? 당근 맛 나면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
아, 그런가? 크림치즈, 황치즈.
아, 그래? 아니, 이거, 이거 내 너무 내 스타일인가? 아니면 토끼, 토끼 샌드? 어때?
토끼 샌드?
응.
토끼랑 당근 이렇게 하나씩 갖고 갈래?
아, 그럴래?
괜찮아?
어, 좋아. 와, 멋있다. <laughs> 아, 근데 이게 커피 들어갔대.
뭐가? 아, 토끼.
여기. 커피 들어가도 되나?
많이 들어가지 않았을 것 같은데? 그럼 이거 이렇게 주고 넣어놓고 <laughs> 해야겠다.
어, 이거 다 얼굴이 다르네.
아, 그러네.
귀엽다.
조카들한테 해줄 빵을 고르고
나 시켰어. 나 저기 저거 줘.
아, 저거? 그래, 그래.
저희 메뉴를 시키러 갔습니다.
어, 저거 하나에 그러면은, 어, 그거랑 아메리카노 하나랑.
여기 유진이 단골 카페예요, 거의. 항상 먹는 세트가 있거든요.
아니요, 이거 포장해 주시고 그 이거 토스트 세트 아이스로 주시고요.
그걸 하나 시켰어요.
너, 네.
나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유진이가 사줬습니다.
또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아니요? 이것만 포장해 주시고 먹고 갈래요? 네.
네. 아니, 나 없어. 너 왜 없어?
나? 네.
와, 맛있겠다. 빵. <laughs>
유진이가 옆에서 저 찍으면서 놀리더라고요.
우와, 맛있겠다. <laughs>
봤더니 이런 모양으로 제가 찍고 있었어요.
유진이가 사줘서 내가 잘라야지. Sweet하지?
음.
나도 나 같은 여자친구 있었으면 좋겠어.
골고루 버터를 빵에 발라줍니다.
난 나 같은 여자친구.
응?
나 같은 여자친구. 나 같은 여자친구.
있었으면 좋겠다고.
응.
잘라줄까?
응. 넌 너 같은 여자친구 있었으면 좋겠어?
응. 나 너무 sweet해. 근데
솔직히 내가 더 sweet하지 않아?
솔직히 박빙이야.
아닌 것 같은데?
배틀 해보자. Sweet battle. 봐봐, 이거 봐봐. 한입 크기로 잘라주는 거. 얼마나 sweet한가.
먹기 좋게 잘라줬어요.
먹어, 유진아.
고맙습니다. 근데 이거 이쁘게 잘 나온다. 잘 나오는데?
응?
잘 나와.
잘 나와?
응.
칭찬이야, 뭐야?
칭찬이지. 무서워. 친구랑 함께 갈 만한 여행지 추천해주세요.
일본.
오.
콕 하나 더 가지고 가.
음, 이게 좀 줄이는 거 없- 없네. 어.
어, 줄이는 거 같아. 너가 손이 더 길어지면 줄어들 수 있어.
무리데스.
내가 해볼까? 손 길어? 비슷한데? 뭐가 줄어졌다는 거야? 응? 뭐가 줄어졌다는 거야? 손이 길면은
<laughs>
아.
안 나왔냐?
땡.
내가 말하는 거는
아이폰은 돼?
아니, 여기서 봐봐. 이렇게 이 손이 길어져가지고.
어, 아이폰 돼? 아이폰도 안 되네.
아, 너가 되는 것처럼 내가 있잖아. 나는 나는 아니 수동 수동으로 수동으로 하는 얘기였어.
아, 손이 이렇게 길어지면 얼굴이 작아지잖아. 이렇게 하면은 커지고 이렇게 하면 작아지고.
수동으로.
커지고 작아지고. <laughs>
지금 보니까 서로 할 말만 엄청 하고 있네요.
우리 왜 이렇게 초췌하냐?
그래도 즐거웠습니다.
우리 오늘 명절이잖아.
근데
<laughs> 명절엔 초췌해야지.
명절 명절에 우리가 왜 초췌한데?
명절에 야, 막 머리도 감고 왔는데.
그 다음에 막 맏며느리 맏며느리야. 명절이가 초췌하네. <laughs>
의미 없는 셀카로도 굉장히 즐거웠어요.
그래.
다들 커피숍에서 셀카 많이 찍으시잖아요, 그쵸?
일본 말고는? 일본 말고? 응. 뉴질랜드. 뉴질랜드 어떠세요?
비행기 끊자. 비행기 하자. 너 섹시한데? 우리가 갈 여행지. 우리가 갈 여행지.
우리가 갈 여행지? 인도.
얘기하다가 갑자기 여행지를 고르게 됐어요.
저기 봐봐.
너가 원하는 대로 얘기하자.
저기 봐봐.
왜 갑자기 여행지를 골랐는지는 저도 지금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여행지를 고르기 시작했어요.
다시 다시 봐봐. 다시 돌려봐. 마스크를 머리끈으로. 좋은 생각 났어. 우리 저기 서점에서 여행책 해가지고 여행책 여행책에서 딱 피는, 피는데 가기 무조건 거기 가기.
그건 좀 너무 위험한데? <laughs>
너 진짜 노잼이다. 무조건 거기 가기 해보자. 여행.
여러분은 극강의
이상한 데 나오면 어떡해?
여행책에서 이렇게 딱 펴갖고 거기 가는 거야.
피들이 세우는 계획을 보고 계십니다.
한 세 번의 기회를 주자.
아니 아니야. 무조건 거기 가는 거야.
무서워. 어, 이상한 데 걸리면 어떡해.
그래서 해보자. 이게 딱 책 딱 피자마자 거기 바로 가는 거야.
해보자, 해보자.
바로 지금 비행기 끊는 거야.
비행기 지금? 응, 언제?
지금.
지금으로? 응.
동공지진 나는 거 보이시나요?
나는 생각해야 될 것이 많은 직장인인걸?
근데 항상 우리 여행은 이렇게 진행됐어요.
이렇게 해봐. 저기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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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영풍문고로 go go 이렇게 해봐. 한 번 더.
맞아?
영 별로야.
자, 영풍문고에 왔습니다.
여행책을 찾으러 영풍문고에 왔습니다. 근데 여행 섹션이 잘 안 보였어요.
어, 왠지 저기 있을 것 같아. 어, 저기, 저기. 여행 지도.
여행 섹션을 발견했어요. 그런데
어?
펴보진 못했습니다.
야, 우리 같은 사람들 많나 봐. <laughs> 다 포장이 되어 있.